2014 인천아시아경기대회를 밝힐 성화가 단군왕검의 전설이 서려 있는 강화도 마니산 참성단에서 불꽃을 피웠습니다. 이번 국내 성화 채화식은 인천아시안게임의 성공과 화합, 평화, 번영을 기원하고 대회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유정복 인천시장과 박승희 인천시의회 부의장, 이청연 인천시교육감 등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성화는 하늘에 감사를 드리는 천제봉행, 강화여고 학생들로 구성된 칠선녀의 화려한 성무의식 후 채화경에서 성화봉으로 채화됐습니다. 조직위 관계자는 민족의 성지인 마니산 참성단에서의 채화는 대회 성공적 개최는 물론 민족 화합을 기원하는 의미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인천아시안게임 조직위원회는 올해 처음으로 아시안게임 성화를 개최국이 아닌 해외에서도 채화한 바 있는데요. 아시안게임의 역사와 정통성을 강조하기 위해 지난 9일 1회 아시안게임이 열린 인도 뉴델리에서 채화를 먼저 진행했습니다. 강화도 마니산에서 채화된 국내 성화와 인도 뉴델리 국립경기장에서 채화된 해외 성화는 하나가 되는 합화식을 갖고 국내 봉송길에 오른 뒤 개화식이 열리는 9월 19일 인천아시아드 주경기장에 도착해 대회 기간 평화의 빛을 밝힐 예정입니다. Mint TV 뉴스 홍연주입니다.